경찰이 광주의 한 고등학교에서 삼 학년 기말시험 문제가 유출되었다는 의혹을 밝히기 위해 수사에 나섰습니다. 이십일일 광주 북부경찰서에 따르면 경찰은 교사 A씨가 자신이 지도하는 수학 동아리에 기말고사 문제가 일부 담긴 유인물을 제공했다는 고발장을 접수하고 조사 중입니다. 경찰은 A씨를 업무방해, 직무유기 혐의로 고발한 광주시 교육청 관계자를 최근 소환 조사하고 교육청으로부터 관련 자료를 제출받았습니다. 경찰은 교사가 시험 문제를 유출해 학사 행정을 방해했는지와 교원으로서의 책임을 저버렸는지 등 수사할 방침입니다. 한편 시교육청 역시 특별감사반을 꾸려 해당 고교의 최근 삼 년간 시험 답안지와 상위권 학생들에게 제공된 교재 목록을 분석하는 한편 또 다른 의혹이 있는지 조사 중입니다. 지금까지 바른언론 국민의소리티비의 이지윤 기자였습니다.